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총장이 야권의 대통령 후보가 된다면 그가 상대해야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이 이재명 경기지사입니다. 지난 3월 1일에서 3일 사이에 실시된 4개 여론조사기관 공동 여론조사에서 이재명은 27%, 이낙연은 12%, 윤석열은 9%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지지율만 따지고 보면 윤석열 총장이 이 지사의 3분의 1입니다. 27대 9. 그러나 그것은 윤 총장이 사퇴하기 전에 실시된 것이어서 지금이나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조사를 하면 격차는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지율은 3분의 1이지만 어떤 무게감과 신뢰도 이런 걸로 따지면 윤 총장이 경기도 이재명 지사의 30배는 될 걸로 저는 판단합니다. 두 사람을 상징할 수 있는 단어, 윤석열의 무게감, 육중, 이재명의 경박. 윤석열 총장을 보는 시각이 상소문의 작가 조은산 씨가 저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조은산 씨가 윤석열 총장의 사퇴에 관해서 언급을 했는데 제가 하나의 대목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검찰총장 윤석열은 처음부터 문재인이 부릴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다. 목줄 찬 이리떼 사이에 유일했던 호랑이. 윤석열은 잠시 저쪽을 바라본다. 그런 그의 등 뒤에 어리석은 군주와 간신들이 들러붙는다. 그랬던 윤이 다시 이쪽을 바라본다. 그런 그의 눈앞에 원전평가 조작과 울산 선거 개입으로 뒤가 구린 그들이 손발을 떨며 국민을 팔고 촛불을 팔아 칼을 들이민다.
처음에는 간신배처럼 윤석열의 뒤에 달라붙었다가 윤석열이라는 호랑이가 권력 비리를 수사하자, 정권의 적폐를 수사하자 이리대로 변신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경박을 말씀드리기 전에 윤석열의 묵중에 제가 생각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이 바람 앞에 갈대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처신이 아니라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거목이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그가 거목 같은 처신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게 지저분하게 파퓰리스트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문정권 비리와 잘못의 핵심을 적나라하게 간결하게 국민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헌법, 법치 시스템, 상식, 정의 이 네 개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점잖은 표현을 썼지만, 그리고 민주주의의 허울을 쓴 전체주의, 그리고 내가 어떤 곳에 있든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에 노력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윤석열의 사퇴 메시지를 보다 더 간편하고 알기 쉽게 정리한다면, 문재인이 기본적으로 나라를 망치고 있다. 내가 검찰총장으로서 법치와 검찰의 테두리 내에서 투쟁을 해왔다. 그런데 이제는 그 투쟁조차 한계가 왔고 너무나 나라 망치는 게 심각해서 검찰 바깥으로 뛰쳐나가서 반문재인 투쟁을 해야 되겠다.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보호하는 투쟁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간결 명료하고 묵중한 메시지입니까? 반면 이재명은 제가 세 가지 대표적인 경박한 사례를 옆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지난해 7월 박원순 서울시장의 자살 이후에 보궐선거에 민주당 공천 문제가 불거지자 민주당 당원의 공천을 못하도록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라디오쇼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에도 신뢰가 중요하다. 장사꾼도 신뢰를 쌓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일시적인 손실을 감수한다. 서울과 부산에 공천을 내서는 안 된다. 장사꾼도 하지 않는 일이다.
당헌 당규의 대국민 약속으로 명기를 해놨으니까 국민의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서 일시적인 손실을 감수해야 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해찬 대표가 한방 매겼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생각해도 될 일을 지금 얘기해서 평지풍파를 일으킨다라고 얘기했고, 민주당의 당원들과 친문, 대깨문들이 일제히 이재명을 공격했습니다. 그랬더니 이틀 만에 꼬리를 내렸습니다. 정치적으로 정 견딜 수 없으면 규정을 바꾸면 되고 대신 석고대죄를 하면 된다. 이런 식의 아주 얄팍한 변명의 구멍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 정도 대국민 공약이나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그럴 만한 배짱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이 나라의 국가와 국민의 운명을 짊어지는 대통령이 될 수 있겠습니까? 자, 두 번째 경박함. 최근에 경기도의 신용보증재단이 5개의 시중은행에 일종의 제안을 한 것이죠. 청년 25세에서 26세 결혼 적령기 이런 데에 속한 청년들이 1,000만 원을 대출받아서 연리 3%지만 10년 동안 나중에 10년 후에 일시 상환하고 원금과 이자를 일시 상환하고 10년 동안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되는 대신 경기신용보증재단이 보증을 서는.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이런 대출이 아니 신용도와 상관없이 대출을 해주는 것도 문제이지만 공짜 대출을 받는 것 아닙니까? 청년들에게 공짜 의식을 심어주는 것 아닙니까? 나중에 대출을 못 갚으면 그 돈을 경기신용보증재단에서 갚으면 오로지 국민 세금이 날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경박함, 2017년 탄핵 촛불 국면에서 대통령 후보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재명 성남시장이 당시에 미국과의 방위비 협상 문제를 거론하면서 주한미군 철수를 각오하면서 그런 방위비 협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를 각오하고 자주국방정책을 수립해 진정한 자주국가로 태어나야 한다. 독립국가가 어떻게 외국 군대에 자신의 국가방위를 맡기고 의존할 수 있느냐. 독립국가 대한민국이 유엔의 6.25 한국전쟁에 방위를 맡겼습니다. 지금도 많은 나라가 전략적 이익 때문에, 전략적 고려 때문에 군사동맹을 맺고 다른 나라의 방위를 맡깁니다. 세계 4대 부국 중에 하나인 독일, 방위를 미군에 맡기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국제정치가 어떤 것이며 동맹과 방위의 역학구조가 어떤 것인지도 하나도 모르고 경박하게 그저 무슨 독립국가가 주한미군의 철수를 각오하고 있다 이런 포퓰리즘 발언을 할 때 저는 그때서부터 아, 이재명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다라고 일찌감치 판단을 내렸었습니다. 경박한 이재명, 묵중한 윤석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